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1월 28일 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29일, 1월 29일인데요. 오늘이 이제 드디어 설날이네요. 네, 오늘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시장 방송을 하겠습니다. 전전날 미국 시장이 전날 딥시크 쇼크로 아주 폭락을 했죠. 나스닥 중심으로 나스닥이 이제 3%가 넘는 하락세를 기록을 했는데, 이날 이제 좀 정신을 차리면서 반드시 뭐 악재만은 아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딥시크 그 회사도 결국은 뭐 AI 반도체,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이제 반도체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또 고사양 칩을 쓰느니 뭐 저사양 칩을 쓰느니 뭐 그런 이제 논란은 뭐 뒤로 두더라도 어쨌든 엔비디아의 이제 칩을 쓴다는 사실은 뭐 변함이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날의 하락이 좀 과했다. 그러면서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전날 17% 하락을 했다가 이날은 8.78%, 그 전날 하락분의 거의 대부분을, 아니, 절반 정도를 이제 만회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AI하고 반도체 기술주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출현이 되면서 이날 좀 반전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날도 하락이 이어졌다면 이제 본격적인 이제 하락 추세로 이제 이행이 될 뻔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기회로 일단 다음을 이제 기약할 그런 상황이 됐고요. 특히 이제 오늘 밤에는 이제 FOMC가 열리고 올해 이제 첫 FOMC죠. 그리고 이제 오늘 밤은 이제 장 마감 후에 마이크로소프트, 뭐 메타 플랫폼, 테슬라 요런 이제 빅테크의 그 실적 발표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좀 주목을 하는 그런 흐름도 좀 감지가 됐습니다. 일단 이제 미국 시장이 나스닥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전날 하락 추세에서 이제 이날 이제 중립 추세로 바뀌었고요. 전날 중립 추세였던 이제 S&P 500 요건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바뀌었고요. 다시 상승 추세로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유일하게 이제 하락 추세를 지속하고 있는 걸로 됐고요. 어쨌든 뭐 이제 추세 전환은 이제 다음을 이제 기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업종 종목별 동향을 보면 반도체, 인터넷, 컴퓨터 소프트웨어 이러한 이제 그 기술주, 대표 기술주가 아주 강하게 상승 마감을 했고, 다만 이제 우량주 쪽은 좀 약세를 기록을 하면서 종목별 등락은 좀 엇갈린 그런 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다우지수조차도 상승 하락 종목 비율이 11대 18이고 나스닥 100도 46대 54인데요. 그러니까 상승 종목보다는 이제 하락 종목이 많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가총액이 큰 종목 위주로 상승세가 일어났고, 그러면서 어쨌든 이제 지수가 이제 상승 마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날 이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종목만 해도 JP모간, 아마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메타 플랫폼, 포티넷. 그래서 이제 다우 종목이 JP모간하고 아마존 두 종목이 있고, 요 아마존부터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메타 플랫폼, 포티넷. 요거는 또 나스닥 100 종목이죠. 나스닥 100 종목. 이게 아마존 경우는 이제 그 실적 발표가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이게 연일 뭐 사상 최고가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날조차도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기록을 했었는데요. 하여튼 이번 주는 이제 빅테크 이제 실적 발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개장 초만 하더라도 이제 전날 그 약세 흐름이 이제 이어지면서 보합권에서 이제 출발이 됐는데, 보합권에서 출발했다가 이제 일시적으로 좀 하락이 나오다가 급반전하면서 끝까지 이제 상승세가 이제 유지가 되는 그런 이제 강한 흐름이었고요.
이제 상승률 상위 종목은 이제 전날 하락을 크게 했던 이제 반도체도 이제 다수 포진이 돼 있고, 반도체 외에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그런 이제 기술주 종목들이 대거 상승률 상위 종목에 이제 포진이 돼 있습니다. 이제 업종별로 보면은 반도체, 인터넷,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3개 업종이 상승률 상위에 랭크가 돼 있고, 뭐 유통, 그 다음에 그 정도가 이제 상승이고, 나머지는 뭐 대체로 약세로. 자동차조차도 뭐 테슬라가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은 워낙 뭐 상승률도 미미했고요. 자동차 중에서도 보면은 이제 GM이 이날 이제 실적 발표했는데 GM이 뭐 급락을 했고, 그 다음에 포드 자동차 뭐 이런 것도 이제 급락을 했고, 그래서 자동차는 이제 소폭 약세로. 이날 이제 나의 차로 이제 매매를 하면은 개장초에는 이제 플러스로 출발을 했거든요. 플러스로 출발했다가 마이너스로 전환이 됐다가 다시 플러스로 전환되는. 그러니까 시종으로 보면은, 시종 매매로 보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터는 건, 청산을 하는 거니까요. 뭐 요거 일시적으로 요 이제 하락은 좀 견디면 되니까, 이날은 이제 시종 매매로 하면은 나스닥 선물로는 이제 6,450불의 차익이 발생이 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날은 이제 TQQQ를 사는 날이거든요. 79.14에 매수를 해서 82.65에 청산을 하면 4.4%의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되는 날이고, 이날은 요 M7 전체 평균으로 보더라도 평균 2.36%의 양봉, 상당히 하여튼 강하게 마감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TQQQ로 봐도 이제 3.84 양봉인데 왜 이게 4.44% 양봉이냐면은, 요거는 이제 23시 30분 가격이 79.61이라는 거고요. 23시 33분 가격은 79.14이기 때문에 진입 가격이 이제 79.14. 종가는 뭐 같다고 보고요. 종가는 뭐 6시면 어차피 종가가 나오니까 종가는 같고, 시가 진입 가격만 이제 조금 틀리다는 거죠. 그래서 뭐 무려 이제 4.4%의 양봉이 연출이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이제 추세 전환은 일단 실패를 했고, <clears throat> 오늘 밤 상황에 따라서 이게 이제 그 나스닥이 다시 하락 추세로 갈지 다시 상승 추세로 갈지 이제 결판이 날 거고요. 그걸 이제 참고로 해서 대응을 하면 되겠고, 특히 이제 오늘 밤 그 종가 추세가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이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 이 주가가 향방이 좀 기대가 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또 반응할 수도 있고, 하여튼 오늘 밤에 이 추세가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이거 하여튼 상당히 중요한 날입니다. 일단 이제 중립 추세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상승으로 갈지, 상승을 하면 상승 추세로 바뀌는 거고, 오늘 다시 하락을 하면 이제 이 하락 추세로 바뀌는 날이거든요. 그걸 이제 주목을 해서 이날 이제 장 마감에 이제 실적 발표하는 기업에 대한 대응을 좀 참고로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